아니, 저는 마사지를 지금 끝냈는데 들어올 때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니라 어, 이제 다 받고 나갈 때 지금 이 영상 카메라를 켰거든요. 그 이유는 제가 어제 엊그저께도 마사지를 받았는데 대실패했, 대실패였어요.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거는 받아보고 진짜 시원해야 소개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. 근데 정말 여기는 너, 너무 소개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방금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여기는 힐링 테라피? 힐링 테라피라는 곳인데 저도 검색해서 찾아왔거든요. 검색해서 찾아와서 예약해서 찾아왔는데 나가서 또 이제 제, 자세한 거는 찍어서 보여드릴 텐데 구십 분을 받았어요. 바디하고 얼굴, 얼굴 케어랑 바디 케어를 같이 하는 건데 진짜 지금까지 받아본 마사지 중에 거의 일 등인 것 같아요. 나를 처음 들어올 때부터 가만히 놔두지 않아. 그러니까 얼굴을 관리해 주시면서 두 분이 들어오세요. 얼굴을 관리해 주시면서 바디 관리도 같이 해주시는데 뭐 들어오자마자 발 이제 각질부터 뭐 손 테라피, 뭐 마스, 등 마사지, 목 마사지, 그리고 피부 받는 동안 계속 복부 초음파 마사지, 복부 마사지 수기로, 그리고 팔, 팔도 엄청 시원했어요. 정말. 팔 마사지, 다리 마사지, 뭐 종아리, 발, 발바닥까지 진짜 여기가 세기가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전 제일 세게 해달라 그랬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너무 시원하고 우선 내가 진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관리를 계속 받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계속 받더라고요. 우선 제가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나가서 조금 더 뭐 설명드릴 게 있으면 설명드릴게요. 나와서 현관부터 제가 다시 찍을게요. 이렇게 들어오면 되게 깔끔하게 어, 원장님이 한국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딱 들어와서 자기 피부 나이가 몇 살인지 측정해주는 기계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측정을 했는데 저는 피부 나이 서른여섯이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두 살 깎였는데 아무튼 그렇고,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관리를 추천해줘요. 저는 이렇게 이거 구십 분 타임 이걸 받았어요. 근데 오늘 원장님이 한국 가셨다고 해서 서비스로 복부 초음파랑, 어, 물방울 리프팅이랑 이런 거를 넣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스페셜하게, 어, 마사지를, 케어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여기는 제가 오늘 받았던 룸인데 위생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요. 베트남 와가지고 사실 위생 상태가 안 좋은 곳도 많은데 이런 기계 관리들도 너무 깔끔하게 다 잘 하신 것 같고요. 지금 좀 부어 있는데 음, 그래도 저는 진짜 너무너무 만족합니다. 나와서 차 주셔가지고 차 마시면서 찍고 있거든요. 지금 좀 부어 있는데 피부 그 베트남은 사실 햇볕이 딱 그 뜨겁잖아요. 뜨겁고 저는 또 골프를 치니까 이게 수분이 많이 부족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받고 나니까 조금 되게 시원하고 수분감이 꽉 차 있는 느낌도 받고요. 한국에서 받, 받을 때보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여기가 그렇게 싼 편은 아닌 거거든요. 베트남 뭐 사람들이 생각하는 베트남 마사지 가격에 비해서는. 근데 그만큼 청결 유지나 이제 관리 자체가 진짜 받아보시면 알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베트남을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뭐 가신, 가시는 날이나 가시기 전날 해서 구십 분 제가 받았던 이 타임을 꼭 추천드리고요. 여기 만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도 제 생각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아도 정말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저는 그래서 오늘 받, 받았을 때 제 관리해주신 분들 이름 다 적혀 있는지 봤는데 다 그것도 기록을 해 두시더라고요. 제가 어떤 관리를 받았는지. 그래서 저는 다음에도 그렇게 받을 예정이고요. 원장님이 지금은 여기 안 계시다니까 또 원장님이 얼마나 또 더 잘 하실까요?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제가 받아본 베트남에서의 그 마사지 중에서는 여기가 뭐 아직까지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, 음, 지금까지는 일 등? 음, 피부와 바디 마사지를 동시에 두 분이 오셔서 케어를 해주시는 부분이 그냥 진짜 쉴 틈 없이 계속 머리끝부터 정말 발가락 끝까지 힐링을 하는 그 기분을 딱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이름 힐링인가? 음. <laughs> 아무튼 저는 다음에 또 재방문을 할 거거든요. 재방문을 해서, 음, 이거를 편집해서 할까 아니면 바로 올릴까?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제가 good choice를 했던, 어, 마사지 에스테틱 샵이었습니다. 여러분 꼭 받아보세요.